오늘 함께 묵상할 새벽 예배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팔십 쪽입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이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도 자신이 능욕을 받고 고난을 받게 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앞에 십 장 삼십사 절을 제가 읽어드리면 그들은 능욕하고 침을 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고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능욕을 당하고 사람들이 침을 뱉고 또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스스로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삼십삼 절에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시다가 문득 심히 놀라며 슬퍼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응답이나 환상이나 음성을 들려주셨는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삼십사 절에 심히 놀라면서 슬퍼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완전한 인간으로 태어나셨기 때문에요. 예수님의 마음도 흔들렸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자신의 처참한 미래가 느껴졌을 때 예수님은 심히 고민하며 내가 죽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순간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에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 지나가기를 구하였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은요, 얼마든지 두려움과 고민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럴 때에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이 내 마음을 붙잡아 주시도록 하나님과 동행하고 내 마음을 믿음으로 굳건히 붙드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삼십육 절에요, 유명한 구절이 나옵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에 보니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Everything is possible for you. 당신은 당신을 위해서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Take this cup from me. 나로부터 이 컵을 가져가십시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영어 성경으로 보면 이런 말이에요. 나로부터 이 컵을 가져가 주십시오. 이 쓴 잔을 내가 마시기가 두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컵을 가져갈 수 있는 분이지 않습니까? 내가 이 컵을 마시지 않아도, 내가 이 잔을 마시지 않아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 잔을 마시지 않아도 다른 방법으로도 얼마든지 저들의 죄를 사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일을 위해서 나를 택하셨다면 내가 그 택하심에 순종하겠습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응답이에요. 아버지의 부르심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나를 부르셨다면 그렇게 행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께서 누군가 선택할 수 있지만 그 선택이 나라면 내가 그렇게 쓰임받겠습니다 하는 부르심에 대한 순종의 기도죠. 제가 지난 주일에 신앙인의 인생관에 대해서 묵상을 했습니다. 첫 번째 인생관은 하나님이 녹이시는 때가 있다. 그래서 매일 시동 걸고 준비해야 된다. 그래서 열 처녀의 비유를 얘기했고 다섯 처녀가 기름을 준비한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인생관은 무엇이었습니까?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 누구에게나 하나님이 각자에게 그 사람을 통해서 하시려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는 스데반처럼 돌에 맞고 순교하는 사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오래 살면서 밧모섬에서 요한계시록을 쓴 요한 사도도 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모든 기독교의 교리를 정리하고 신약 성경의 삼분의 일을 기록한 바울 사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 년대를 사는 각 가정을 감당하며 기도하며 교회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있습니다. 우리 이 땅에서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게 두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자녀들을 감당하는 것, 내가 내 일들을 책임지는 것, 그것이 무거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일들을 위해서요, 부름을 받은 거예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쓰고자 하면 하나님은 끝까지 사용하십니다. 왜 우리는 사람을 탓합니까? 나의 부르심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 상황을 다 아시고 우리를 부르셨으니까. 그 상황을 잘 이겨내서 그 상황에 정신적, 신앙적 기둥이 되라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의 부르심이에요. 주님이 그 순간 무너졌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제자들도 다 무너지겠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지 못하고 인류의 죄를 위해서 대속하지 못했다면 우리 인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가 큰 일을 하던 작은 일을 하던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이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내가 어머니로서 아버지로서요, 거룩한 신앙을 지키고 자녀들에게 전수해 주는 것만으로도요, 기독교는 비전이 있고 소망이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잘 지키고요, 내 주변에 있는 몇몇 사람들에게라도요, 복음을 전하고 은혜를 끼치면요, 그것만으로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단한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더 진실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축구 보는 것을 좋아하지만 감독이요, 수비수에게 골 넣으라고 하지 않아요. 골키퍼에게 골 넣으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너가 골을 넣어야 대단하다고 말하지 않아요. 우리는 다 골을 넣으려고 그러죠. 그런데 수비수에게 뭐라 그래요? 넌 골 먹지 마라 그래요. 예. 골 먹지만 않아도 방어만 잘해도 너는 정말 잘했다 그러는 거죠. 넣어야만 이기는 게 아니잖아요. 골을 먹지 않아야 이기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각자의 자리에서 부름받은 일꾼으로서 내 주변 사람에게 은혜와 빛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사명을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잘했다 칭찬을 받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총이 충만하신 주님, 예수님도 육신을 품고 있어서 심히 놀라고 두렵고 슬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기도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면, 하나님이 그 일을 위해서 나를 선택했다면 내가 그 일을 하겠습니다. 내가 그 일을 위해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위해서 내가 부름받았다면 그 일을 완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위해서 나를 불렀으니 끝까지 믿음 안에서 내 자녀를 감당하고 내 남편을 감당하고 내 아내와 내 사업을 감당하고 거룩하게 하고 은혜롭게 하고 소망을 주고 은혜를 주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난기네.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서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